오늘 새벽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요한복음 이십 장의 말씀을 통해 만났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이른 새벽 마리아에게 먼저 나타나 주셨고, 그날 저녁에는 두려움의 문을 걸어 잠고 있던 제자들에게도 나타나 주셨습니다. 또한 그로부터 여드레가 지난 뒤에 주님은 도마가 있는 곳에 다시 나타나 주셔서 도마에게 못 박힌 손과 창에 찔린 옆구리를 만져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로써 도마는 나의 주님이요 나의 하나님이시니다 라는 성경 전체를 통틀어 가장 위대한 믿음의 고백으로 부활하신 주님을 기뻐했던 장면을 우리가 새벽에 나누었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첫 번째 부활절 새벽 저녁 풍경, 그리고 두 번째 부활절의 풍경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부활절 연합예배로 드리는 이 시간 나누는 요한복음 이십일 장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부활절 이야기에 이어서 이제 세 번째 부활절 풍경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풍경은 디베랴 호숫가를 배경으로 하는데 별스러운 다른 동네가 아니라 바로 게네사렛 호수 아니면 갈릴리 호수를 달리 부르는 말입니다. 본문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시몬 베드로와 도마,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 이렇게 총 일곱 명의 제자들이 디베랴 호숫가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기 나오는 제자들은 앞선 이십 장에서 집에 숨어있던 제자들과는 좀 다른 무리인 것 같습니다. 베드로를 위시한 무려 일곱 명이나 되는 제자들이 이곳 디베랴 호숫가 부근에 와 있었던 것인데요. 먼저 저들의 이름을 잠시 보면 시몬 베드로와 세베대의 아들들이라는 이름이 눈에 확 띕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 어떤 사람이었고 예수님을 언제 만났던 사람들이었습니까? 이들의 직업은 무엇이었습니까? 어부들이었습니다. 과거 어부였던 사람들이 다시 디베랴 호수에 낙향한 것이죠. 여기 이들이 모여있는 분위기는 어땠을까요? 지금 이 사람들 일곱 명이 어떤 분위기 속에 이 호숫가에 나앉았겠습니까? 갈릴리 호숫가에 바캉스 차림으로 반바지 입고 파라솔 밑에 앉아서 시원한 음료수를 마시고 있을 리 없습니다. 앞선 이십 장에 나왔던 제자들이 두려움과 절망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처럼 이들도 지금 의기소침해져 있고 두렵긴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마지막 만찬 베푸시던 그 밤에 예수님은 갑작스럽게 들이닥친 병정들에게 끌려가셨는데 자기들은 걸음아 날 살려라 도망쳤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털 깎이는 양처럼 끌려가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무참히 죽으셨다는 것을 소문으로 들었던 것입니다. 이로 인해 제자들은 뭘 해야 할지 몰라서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는 처절한 패배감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에 대한 불행한 기억과 죄책감, 그리고 비참함, 자기 자신이 수치스럽기만 합니다. 제자들의 마음이 그랬을 것입니다. 서로 의미 없는 말을 주고받으며 어색함을 달래보려 하지만 오래 가지 못하지요. 이들은 마치 오늘 예수님에 대해서는 절대로 얘기하지 말자, 그날 그 악몽 같은 밤을 다시는 떠올리지 말자라고 무슨 약속이나 한 듯이 그 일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꺼내지 않았지만 저들의 내면은 그 밤, 그 사건으로 인해 사로잡혀 있었던 것입니다. 이들은 한마디로 지금 비참합니다. 이들은 디베랴 호숫가에 지옥처럼 앉아 있었던 것입니다. 무슨 말을 해도, 무슨 말을 꺼내도 말이 긴 문장을 이루지 못하고 내뱉은 말은 시들시들 하다가 메말라 주저앉아 버립니다. 할 일 없이 일곱 명의 제자들은 그저 멍하니 디베랴 호수를 바라봅니다. 그러던 중 저 멀리 호수에 떠가는 한 척의 배가 눈에 들어왔던 것이지요. 그 배를 바라본 시몬 베드로가 문득 이러한 적막을 깨고 말합니다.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여러분, 이 베드로의 이 말을 우리는 어떻게 해석해야 하겠습니까? 베드로는 악몽 같은 현실을 벗어나는 방법이 차라리 과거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일까요? 그는 원래 물고기 낚는 사람이었다가 예수님 만나서 사람 낚는 사람으로 삼 년을 살았는데 이제 다시 물고기 낚는 사람으로 돌아가고자 마음 먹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불편한 상황과 그런 감정을 의도적으로 피하는 것, 이것을 우리는 심리학에서 현실 회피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럴 때가 있지요. 때때로 우리도 우울하고 불안한 마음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집에 가만히 들어앉아 있는 것보다는 잠깐 밖에 나가서 바람이라도 쐬고 오면 훨씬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것도 일종의 회피는 맞지만 어느 정도 효과 있는 건강한 회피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라고 말한 것은 그런 일시적인 일이 아닙니다. 베드로의 말은 현실에 패배해서 과거로 돌아가겠다는 퇴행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덴마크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이런 것을 일컬어서 절망이라고 불렀는데요. 불안하고 패배감에 젖은 자기 자신을 똑바로 직시하지 못하고 거기로부터 일시적으로 도망쳐 모면하려고 하는 그런 인간의 행태, 이것을 절망이라 불렀는데요. 지금 베드로가 바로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을 보면 이런 베드로를 다른 제자들이 말리지 않습니다. 말리기는커녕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나 잡으러 가겠다라고 하자 오히려 다른 제자들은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면서 즉시로 배에 올라 물고기를 잡으러 떠난 것입니다. 여러분, 울고 싶은 아이 뺨 때려준다 했다고 베드로가 용기를 내어 절망이 무엇인지 본을 보이자 그곳에 있던 다른 제자들도 앞다투어 그 퇴행과 그 절망의 배에 올랐던 것입니다. 절망은, 패배감은 이처럼 강한 전염성을 지닌 것이지요. 하지만 그날 밤 그들은 피라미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즉흥적으로 배에 올라탄 제자들이 무슨 만선씩이나 바라고 배를 띄운 건 아니었겠지만 그래도 물고기 구경도 못해보고 회항하는 그들의 모습은 더없이 초라하고 더없이 비참해 보이기만 합니다. 어쩌면 돌아오는 배에서 베드로는 문득 삼 년 전을 떠올렸을지 모릅니다. 그날도 베드로는 밤새 수고했지만 그날도 빈배로 돌아왔던 바로 그날 말입니다. 그런데 그날 예수님을 만났던 것 아니겠습니까? 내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예수님. 그리하여 내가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했던 바로 그 예수님. 그러나 자신은 그를 배신했고 배신에 팔려가신 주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으니 말입니다. 이처럼 베드로는 퇴행과 절망의 배의 선장이 되어 출항했더니 돌아올 때는 더 깊은 절망과 더 깊은 퇴행의 빈 배에 마치 산송장처럼 실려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돌아오는 그 배에는 물고기가 아니라 송장 같은 자기 자신만 덩그러니 실려 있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 그날 그 예수님이 다시 제자들에게 오셨습니다. 물론 본문을 보면 제자들은 바닷가에 서신 분인지 서신 분이 처음에 예수님인 줄 알지 못했다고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알 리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 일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으니 말입니다. 저들 앞에 나타나신 예수님께서는 이전에도 그러셨던 것처럼 다시 제자들에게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어김없이 제자들은 그물을 들 수 없을 만큼 많은 물고기를 잡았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홀연히 나타나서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고 말한 이 정체 모를 이는 누구인가? 본문 칠 절은 그분이 바로 주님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제자가 전해준 그 주님이라는 말에 베드로는 허겁지겁 주님이 있는 곳으로 가려고 하는데 본문은 그 모습을 이렇게 감동적으로 적고 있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이제 베드로는 퇴행과 절망의 배에서 마치 산송장처럼 실려있던 그 배에서 내리겠다, 뛰어내리겠다 마음을 먹게 된 것입니다. 참으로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도 제자들이 다시 예수님을 만나는 이야기도 참으로 감동적인 이야기인데요. 많은 성도님들은 오늘 본문에서 가장 좋아하는 본문이 따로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제자들을 위해서 숯불구이 생선 요리를 해주시는 장면입니다. 배에서 뛰어내린 베드로가 헤엄쳐서 육지에 도착했는데 본문 구 절은 그 장면을 이렇게 말합니다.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제가 몇 번 강조하며 이 숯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성경은 베드로가 두 번 숯불 앞에 섰던 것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그중 한 번이 지금이고요. 다른 한 번은 언제였습니까? 요한복음 십팔 장에서 예수님을 배신할 때입니다. 그때도 베드로는 여러 사람과 함께 숯불을 쬐고 있었습니다. 성경에 딱 두 번 나오는 아주 희귀한 이 단어가, 두 단어가 한 번은 베드로의 배신을 위해 사용됐고요. 한 번은 그 베드로를 용서하시는 주님을 위해 이 숯불이라는 단어가 사용된 것입니다. 이에 예수께서는 십이 절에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와서 조반을 먹어라. 십삼 절은 이렇게도 말합니다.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가만히 앉아서 숟가락만 드신 게 아니라 직접 숯불도 피우시고요, 고기도 구우시고 떡과 생선을 제자들에게 서빙까지 했습니다. 일 인 삼 역으로 제자들을 섬겨주셨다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너무나도 아름다운 이 부활절 풍경이 마치 숯불처럼 모락모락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두려움과 우울함에 사로잡혀 퇴행과 절망의 배를 탔던 제자들, 밤이 맞도록 헛되이 수고하여 더 깊은 절망의 빈 배로 돌아와야 했던 제자들. 그러나 주님의 말씀대로 다시 그물을 내려 물고기를 잡았고 내게 말씀하신 분이 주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서 그 퇴행과 절망의 배에서 뛰어내린 제자들, 베드로를 우리는 봅니다.
끝내 이제 배신의 숯불이 아니라 용서의 숯불 앞에 부활하신 주님의 극진한 대접을 받는 제자들의 모습을 봅니다. 이 일을 일컬어서 오늘 본문 십사 절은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첫 번째, 두 번째에 이은 세 번째 부활절 풍경이 이처럼 아름답기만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이 세 번째 나타나셔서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이 가슴 뭉클하고도 의미심장한 부활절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말씀을 이렇게 마칠까 하다가 문득 돌아보니 베드로의 이야기와 더불어 제자들 이름을 다시 한번 살피게 됩니다. 우리 제자들의 이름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시몬 베드로와 도마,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과 또 다른 제자 둘, 이렇게 일곱 명의 제자들입니다. 여러분, 이 중 이름 도마의 이름이 여기 있는 것이 의문스럽지 않습니까? 도마는 이미 이전 장, 바로 전장 요한복음 이십 장의 주인공이었습니다. 두 번째 부활절 주인공 누구였습니까? 바로 도마였습니다. 오늘 새벽에 그 이야기를 나누지 않았습니까? 주님의 부활 앞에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범상치 않은 믿음을, 그 고백을 남긴 제자가 바로 도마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우리 도마에게 물어봐야 됩니다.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라고 말이죠. 예. 네 이름이 왜 여기 있어? 너는 여기 있으면 안 되지. 그렇죠. 이십 장에 나왔던 도난, 도마인데 왜 이십일 장에 여기에 왜 네가 있는 거야? 우리는 물어봐야 합니다. 본문에서 도마는 아직 부활의 주님을 만나지 못한 여느 다른 제자들과 별반 다를 바가 없습니다. 만약 이야기를 제가, 제가 요한복음을 막 극적으로 제 마음대로 쓸 수 있다고 한다면 의기소침하고 침울에 앉아있는 다른 제자들에게 이번에는 도마가 나서서 내가 주를 보았노라, 내가 그의 상처를 만져 보았노라, 이렇게 호들갑 떨면서 말하는 도마 이야기를 제가 마음대로 막 적었을 것만 같습니다. 그러면 참 보기 좋지 않겠습니까? 그들이 도마의 말을 듣건 아니건 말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에서 도마는 아무런 역할도 하지 않습니다. 모르긴 몰라도 도마조차도 어쩌면 이 베드로와 함께 그 배, 그 퇴행과 절망의 배에 함께 승선했을 것입니다. 이전 장에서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라는 그토록 위대한 고백을 남겼지만 그건 그저 말의 잔치에 불과했던 걸까요?
그의 삶에 아직 부활의 열매가 맺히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저는 오늘 설교 제목을 언제나 몇 번이라도 부활의 주님이라 이렇게 정했는데, 이것은 여러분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오래된 어느 일본 애니메이션 센과 치히로 행방불명이라는 이 주제곡이 문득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이 노랫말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마음 두근거리는 꿈을 꾸고 싶다. 슬픔은 다 셀 수 없지만 그 너머에 꼭 당신을 만날 수 있겠지요. 언제나 몇 번이라도 꿈을 그리자. 이 노랫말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계속 언제나 몇 번이라도 계속 꿈을 꾸자, 실패하더라도 또 꿈을 꾸자, 이런 노래 말입니다. 여러분, 참으로 아름다운 노래인데요. 이 노래 제목이 의미하는 것처럼 비록 도마가 부활하신 주님의 손과 옆구리를 만지는 그 강렬한 부활 체험을 했다 하더라도 아직 그는 미숙한 영혼에 불과합니다. 주님의 부활을 한 번 경험한 것으로 모자라서 다시 주님의 부활을 경험해야 했던가 봅니다. 그리고 만약 오늘 본문의 경험으로도 모자란다면 부활의 주님을 도마는 언제나 몇 번이라도 다시 만나야 할 사람이 도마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부활절 예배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부활 신앙으로 삽니다. 그러나 한 번 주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믿은 것으로 나머지가 다 저절로 주르륵 해결되는 것은 전혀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도마처럼 말입니다. 예수 부활은 한 번이었지만 교회는 이천 번 이상의 부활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 주일을 작은 부활절로 드리고 있는 것처럼 언제나 몇 번이더라도 우리는 주님의 부활을 계속 묻고 주님의 부활을 계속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부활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저절로 부활이 되는 사람은 없다는 얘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삶의 위기가 다가올 때 마음이 답답하고 우울해서 믿음이 마구 흔들릴 때 있지 않습니까? 예전에는 제법 믿는다고 믿었는데 지금 내 모습을 돌아보니 뜨뜻 미지근하다 못해 이제 식어질 것만 같은 나의 신앙 발견하게 되지 않습니까? 예전에는 뭘 해도 기쁘고 뭘 해도 즐거운 교회 일이었는데 지금은 다 귀찮고 짜증만 나는 그런 교회 일처럼 보이십니까? 수십 년 예수를 믿고 수십 번의 부활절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부활의 열매가 없어 아직도 만약 도마처럼 퇴행과 절망의 배에서 내리지 못하고 있는 그런 신앙, 혹여 우리가 그런 신앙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용기를 내십시오.
언제나 몇 번이라도 여러분들은 부활의 주님을 새롭게 만나야 합니다. 신앙의 경륜과 연륜과 상관없습니다. 오늘 이 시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셔야 합니다. 언제나 몇 번이라도 말입니다. 퇴행과 절망의 배에서 하선하여서 육지에 올라 부활의 주님이 차려주시는 그 따뜻한 숯불 밥상 앞에 나와 앉는 그런 용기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로써 훗날 베드로와 도마가 보여준, 지금은 아니지만 훗날 보여준 그 사도로서의 위대한 모습처럼 부활의 능력으로 더 없는 위대한 신앙일을 닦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